네, 안녕하세요. 네, 정재훈 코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상대방의 루프 드라이브를 카운터 스매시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의 드라이브 걸었을 때 물론 잘 받아도 좋지만은 이걸 내가 역으로 상대방한테 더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공격을 할 수 있다면 더 좋겠죠. 물론 이제 확률이 높아야 된다는 전제 하에서 돼야 되는 조건이지만은 조금 고수분들이거나 이제 조금 이제 실력이 좋으신 분들끼리는 뭔가 이만큼이라도 더 자극적인 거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 와요. 상대방의 드라이브를 내가 때린다는 전제 조건은 뭐냐면 상대방이 파워 드라이브 걸었는데 내가 때릴 수는 없겠죠. 막 상대방 공이 강한데 그거 갖다가 잡아 때릴 수는 없어요. 그거는 제가 봤을 때 들어가도 약간 운이 좋은 거죠. 그러니까는 상대방이 드라이브를 루프 드라이브 걸었는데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디펜스를 해야 돼요. 근데 디펜스보다는 난 상대방한테 뭔가 조금 더 강한 공을 보내주고 싶다. 그러면 이제 이것도 드라이브를 하는 방법이 있고 때리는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시간에는 때리는 걸 먼저 한번 해볼게요. 상대방의 드라이브, 루프 드라이브 왔을 때 회전량이 굉장히 많죠. 근데 공을 때려야 되는데 이거를 따닥 때리면은 금상첨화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굉장히 어렵고 타점 잡기도 어렵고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근데 이제 루프 드라이브의 장점은 회전이 많은 거지만 단점은 스피드가 없고 조금 공 고도가 좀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드라이브가 아니고 맨볼로 이 정도 왔다고 했을 때는 이거는 마음 놓고 때릴 수 있을 정도거든요. 근데 상대방의 루프 드라이브는 회전이 있기 때문에 루프 드라이브 왔을 때 첫 번째는 상대방 회전력을 판단하셔야 돼요. 이 회전은 그러니까 수치로 따졌을 때 야, 이 정, 지금 이 사람의 루프 드라이브는 회전력이 십이다. 그러면 쉽게 생각해서 상대방의 십의 회전으로 올리면은 나는 십일의 파워, 십보다 이상의 파워를 갖고 때리셔야 돼요. 만약에 그 십보다 넘어서지 못하는 파워를 줬다. 그거는 거의 뭐 한 구십구 퍼센트는 나간다고 봐야 되는 거죠. 강하게, 강하게 치셔야 돼요. 강하게 치셔야 되고, 그리고 또 뭐냐면 임팩트도 상대방의 회전이 굉장히 많은 상황이잖아요. 근데 얘는 결국은 고무인지라 임팩트를 길게 해버리면은 여기서 머물렀다가 튕겨 나가게 되죠. 그러니까는 여기서 머무르는 시간을 조금 단축해서 친다는 느낌으로 짧게 치셔야지, 여기서 머물렀다 나가면은 그거는 튕겨 나가겠죠. 그러니까 상대방의 드라이브, 루프 드라이브 왔을 때 잡아서 잡아서 대신 여기서 이 공을 너무 정점까지 기다리시면 안 돼요. 정점까지 기다리면은 공의 높이가 떠 올라오면서 회전이 많이 생기겠죠. 뭐 떨어지는 거는 이거는 무조건 안 되는 거고, 근데 디펜스는 제가 얘기했던 게 뭐 한 이, 삼 정도를 얘기했지만은 어, 이렇게 맞받아 때리는 것도 한 사, 정점보다는 좀 낮아야 돼요. 왜냐하면 거기서 때려야지 상대방의 공이 그나마 가벼운 순간에 때리고, 이, 삼에서 따닥 때리기에는 난이도가 너무 높고, 그러니까는 이 때리는 거는 약간 정점과 따닥의 사이 중간 정도에서 때린다는 느낌? 너무 빨라도 안 되고 너무 기다려도 안 되고, 여기서 잡아가지고 짧게 끊어친다는 느낌. 그리고 자세도 더 타이트해야 되고 더 낮아야 되고, 그리고 고도도 제가 그냥 일반적으로 포인트 칠 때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어떻게 치셔야 되냐면, 아, 나는 지금 네트로 친다는 느낌. 네트로 친다는 느낌. 지금 보셨지만은 튕겨나간 게 뭐냐면 제가 상대방 회전을 이기지 못한 거예요. 상대방은 십의 회전을 줬는데 저는 한 구 정도밖에 안 된 거죠. 그러면 이렇게 튕겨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밀리지 않게 잡아서 짧게, 조금 너무 따닥까지는 아니지만은 조금 정점보다는 빨리 잡아서 짧은 임팩트로. 그리고 내 임팩, 내 몸 자세나 하체나 라켓 악력이나 모든 게 다 타이트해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제가 유리한 상황이 아니잖아요. 불리한 상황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내 모든 신경은 다 약간 압축이 돼 있다는 느낌으로 때리셔야지, 내가 조금이라도 느슨해지면은 그 상황에서는 때리지 마시고 그냥 블로킹을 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상대방의 공격, 공을 루프드라이브를 공격하려면은 타이트하게 친다는 거를 꼭 명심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요 때릴 때 각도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포핸드 치는 각도보다는 조금 숙여야겠죠. 근데 여기서 수-, 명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 라켓을 숙이는 게 아니에요. 내 몸이랑, 몸이랑 같이 내려가야지, 몸은 서 있고 얘만으로 조절하려고 하시면 이거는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 돼요. 그러니까 탁구는 뭐든지 그래요. 얘가 혼자 놀면 안 돼요. 항상 몸이, 몸이 같이 각도에 따라서 몸이 이렇게 움직여야지, 얘는 서 있고 얘만 누른다? 그러면 꼭다리에 맞겠죠. 여기서 보이는 게 날, 라켓 날밖에 안 보이면은 날밖에 맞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면을 내가 맞추기 좋을 정도의 면, 한 옆에서 봤을 때 한 사십오 도, 그러니까 이렇게 있다가 약간 마지막 임팩트 순간에 사십오 도로 들어갔다 더 누른다는 느낌이 돼야겠죠. 근데 이걸 갖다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은 헛스윙을 하거나 아마 꼭다리를 맞을 확률이 높을 겁니다. 그러니까는 면을 너무 열지 마시고 한 조금만, 아주 조금만 숙여, 숙인 다음에 맞는 순간에 더 갈수록 몸이랑 같이 누른다는 느낌으로 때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상대방의 드라이브를 같이 때릴 때, 스매싱 할 때 백스윙은 너무, 너무 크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는 아까 얘기했듯이 중요한 거는 정점보다 약간 빠른 위치예요. 그러니까 일부터 십이면은 한, 한 절반 정도 올라왔을 때 요 타이밍이기 때문에 백스윙이 크면 안 되겠죠. 앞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스윙을 길게 가지고, 가져가는 거를 완전히 단단하게 압축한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작게 해서 강하게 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순간만큼은 내 느낌을 어떻게 하냐면, 아, 나는 쇼핑풀이다. 쇼핑풀이다라는 느낌으로 스-, 스윙이랑 몸을 바짝 압축시켜서 백스윙도 크게 빼지 말고 이 백의 힘을, 백의 힘을 백 이렇게 짧게 쓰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백스윙을 절대 크시면 안 돼요. 백스윙 크면은 벌써 바운, 공 바운드는 높아지게 돼 있어요. 물론 백스윙 이만하게 해서 내가 정확한 타이밍에 잡을 수 있다, 그러면 하셔도 되지만은 저는 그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고요. 조금 백스윙을 작게 해서 라켓 꽉 잡고, 그리고 또 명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 맞는 순간에 하완이나 관절이 따로 놀면 안 돼요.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 석고를 부었다는 느낌으로 라켓 꽉 잡고 어깨부터 라켓 끝까지는 석고를 부었다는 느낌, 여기서 이걸 딱 고정해서 임팩트 순간에는 이런 느낌을 하지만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관절이 따로 놀듯이 하면 안 되고, 이 석고를 부었다는 느낌에서 라켓을 꽉 잡고 이 라켓을 들고 있는 쪽에 몸통, 옆구리, 배심 이걸 한 번에 이용해서 때리셔야지 절대 얘 혼자로는 상대방의 어마무시한 루프드라이브 회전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전신을 이용해서 하는데 절대 관절을 움직이지 않고 내가 악력이나 이런 거를 맞는 순간에 줄 수 있는 만큼 백 퍼센트가 아니고 백이십 퍼센트 준다는 느낌으로 때리셔야지 상대방의 루프, 강한 회전의 루프 드라이브를 이겨낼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거기서 조금이라도 늘, 늘어지거나 흔들렸다 그러면은 이거는 튕겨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상대방의 루프 드라이브를 카운트 공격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